어?
진짜로 그거 면접 본다 제대로.
아 진짜로.
아 진짜 비키니도?
비키니도 입고.
근데 사실상 저기 뭐야 어그로를 위해서
오. 응.
응.
뭐 민창기님 나오시면 가능하긴 한지.
아, 물 받아주시나?
그러면은 면접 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장이라는데요 제가?
앉아.
안녕하세요.
왜 지원한 거야? 너네가 뭐가 아쉬워서? 뭐 왜?
왜냐면 이제 제가 또 내일 또 900일이기도 하고. <laughs>
아, 이씨.
<laughs> 그것 때문에 왔어?
빵규리는 어?
나는 오빠랑 같이 있고 싶어서.
어?
아, 아니.
이런 씨.
아니.
모기련들 키키키.
아이, 저 새끼 내보내.
왜?
또 인가?
친한 사람도 많더만.
아, 나.
어? 누구랑?
민창기님이랑 완전 절친이라고.
아, 맞아.
야, 이 락 저 새끼 킵뷰 살려내.
나 봤어.
저.
오른쪽은 누구인가?
근데 민창기 내가 이번 달 5월달에 한번 보기로
네.
네.
했어.
왜?
난 친하니까.
우와.
민창기도 그렇게 생각을 할걸?
아, 그거 아니죠, 오빠.
뭐?
형 언제 한번 뭐.
형이 아니야, 동갑.
뭐.
동갑이야?
어?
너 봤어, 니네? 민창기가 오히려 나보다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어, 실제로 보면.
아,
씨발.
어?
진짜로 그거 면접 본다, 제대로.
아 진짜로.
아, 진짜 비키니도?
비키니도 입고.
근데 사실상 저기 뭐야 어그로를 위해서
오. 응.
응.
뭐 민창기님 나오시면 가능하긴 한지.
아, 물 받아주시나?
일단 비키니 가능해, 안 해? 진짜 딱 말해. 어.
앞에 너무 세셔가지고.
맞아, 맞아. 막
아니, 앞을 생각하면 안 되지. 앞을 생각하지 마. 앞에 사람들 생각하지 말고. 그러면은 뭐, 근데 난 민창기 생각하면 나도 죽어야 돼, 그러면?
그것도 맞지.
그치.
뭘 맞아.
<laughs>
앞에 거는 생각하지 말고.
물 좀 받을까요?
왜?
목마릅니다.
물 좀 갖다 주고.
네.
어쩐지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.
약간 취할 뻔했다.
네, 사실 광고입니다, 광고. 소개해드릴 제품은 탐니크 향수 알지? 탐니크. 요즘에 일단 향수를 좀 제일 중요한 게 요즘 마스크 쓰고 다니면은 그냥 눈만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한 번 더 쳐다보고 이런 건 없단 말이야. 약간 어그로 끌기가 힘들어.
응.
그럴 때 제일 좋은 게 뭐야? 패션이나 향기.
음.
그지? 이게 여기에 또 좋은 게 고체로 나온 향수. 사용 방법은 손목, 뒷목, 발, 등. 고체가 대신 좋은 게 지속력이 좋지. 지속력이.
저도 이거 지금 쓰고 있어요. 그때 받고 나서 계속 쓰고 있어요.
여자 건 무슨 향이야?
상큼한 향.
약간 달달한 과일 향도 나는데 그 프리지아 향.
그리고 이거는 고체니까 여러분들 온몸에 로션처럼 발라도 된대요. 근데 너무 많이 바르면은 역겹고 토할 수
아,
고체 향수는 개수작 뿌리기가 좋아요. 나 이렇게 만져주면서 발라주고.
아, 레디 액션.
한번 해보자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예. 뭐 들고 오신 거예요?
냄새 혹시 안 나나요?
냄새요?
네.
아, 좋은 향이 나긴 나는데?
아, 여기 한번 맡아보세요.
<laughs> 너무 좋죠?
예.
발라드릴까요?
담배도 피시나봐요. 두 가지. <laughs> 아, 농담이고. 아, 되게 좋네요.
맡아보실래요?
아, 저 죄송한데 저는 약간 발에 바르는 거 좋아해서 발에 좀 발라주시면은. 아, 초면에 좀 실례 좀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
아, 예. 앉아서. 아, 예.
네.
저도 해드릴게요. 제가 손금도 한번 봐드릴까요?
다른 게 있습니다, 여러분.
아, 오빠 M자 손금이네.
뭔데?
어, 나 M자 손금이야.
어, 근데 나도요. 언니도 M이야.
어, M이네?
너 진짜 M이다.
어, 너 M이네?
볼까요?
액체가 있는데 뭐라지?
응. 아니, 이게 보니까 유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 플라스틱이네.
아, 플라스틱?
오.
플라스틱이고 쇠땡이고 그런 건 신경 안 써요, 사람들이.
아니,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가 좋을 것 같은데.
응. 오.
아, 가방에 넣고 다니고?
오, 너무 좋다.
왜냐면 무거우면 혹시나 가방에 이렇게 아이쿠 떨어졌어.
진짜.
그러면 짱그랑거리잖아.
아! 휴대성.
응, 휴대성이 좋잖아.
맞네. 유리 막 유리거나 그러면은 쨍그랑 할 수 있는데.
그래요.
와, 똑똑해. 내가 멍청했어.
그치.
그것도 맞지.
난 향 맡으면 다 좋아.
향수 맛집이네.
오, 향이 맛집이다.
우루즈?
우르즈가 과일향이 나는데?
그러니까 우루스 그거야. 달달한 과일향.
이거는 릴리아나. 이거는 약간 좀 고급진 향.
나는
좀
오.
이게 더 좋다.
섹시한 느낌?
어, 이건 고급스러운 향이야.
오.
그 남자 거 아닌가요? 맞죠?
어.
<laughs> 뭐야?
쉣.
무슨 소리야 방금?
그리고 얘네가 이제 보습 효과가 또 있어가지고 로션 바르기 귀찮을 때 이런 거 하나 딱 뿌려주면 딱 보습 효과 있지.
이거면 이거 디베소가 난 더 좋아. 이거는 좀 시원하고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뭐라 해야 되지?
근데 나 이 냄새 좋아. 약간 남자가 운전할 때 딱 이렇게 하면서 약간 그 향이 한번 날 때.
응. 오오오. 얘는 뭐 표현이 더
그거 그때 좀 설렐 것 같아.
중성적인 느낌.
일단은 가격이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. 가격이.
아, 성년의 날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네요.
곧 그지, 성년의 날 지금 이벤트일 때
이벤트 기간이 5월 3일부터 5월 18일까지라고요? 게다가 단품 구매 시 10% 할인? 2종 세트 구매 시 20% 할인? 쇼핑백에 파우치까지 준다니 이거는 선물하기가 너무 좋겠다.
오. <gasps> 파우치까지?
홈페이지 회원가입하시면은 3,000원까지 할인 쿠폰 받아서 더 저렴한. 이 사람들 안 남기네. 그냥 이 말씀을 드릴게요. 직원은 아니고 동아리를 그냥 여기서 그냥 할게요. 동아리.
어.
남자 하면 누구 뽑고 싶은지 얘기해줘.
와, 진짜? 아니, 근데 그분은
아니, 민창기 안 한다고.
아니, 소속사에서 막았기 때문에.
니나 좀 편한 좀 인물로 내가 섭외를 해볼게.
난 불편한 게 좋더라. <laughs>
모든 여캠들의 여자 BJ들의 약간 팬인 것 같아.
아, 맞아. 약간.
오빠가 돼야지 이제.
나도 한때는 그랬었어.
남순형 오늘 방송 민창기가 주인공이야.
아니, 그러니까 말이야. 나도 한때 그래가지고 다른 방에서 내 얘기 많이 나와가지고 괜히 미안한 거 있지. 아, 또 내 얘기 나오네. 아, 또 뒤로 가기 미안하네 살짝.
너 지금 장난치냐?
수정이 역트랑 술 먹방 할 때 달달하니 잘 어울렸는데.
아, 봤어요.
역트님이 너 좋대?
어?
호감 있대?
그냥 방송한 건데? 팬이 많아서 우리는 오동이다.
아, 오빠 방송할 때마다 호감 가져?
아니? 어떻게든 엮으려고 생각하지. 아, 저 역트님이랑 너랑 뭔가 어결들 한번 해서 했는데,
진짜 박미세.
그런 마음을 좀 진작에 가졌으면은 민창기님이랑 지금 벌써 전화했지. 그런 마음을 이제 와서 잡으면은 안 되지. <laughs> 왜 내 마음을 생각을 안 해줘?
열어!
바디 스프레이는 3종 세트 구매 시 25% 할인?
그래
그냥 주는 거 아니야?
야.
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하루 밥 그냥 저녁 굶고 라면 한 끼 먹고 밥 한 끼 먹을 동안 하나 사가지고
응. 응.
오.
에이 밑자 본전에다가 선물을 딱 해줘도 되겠다. 그냥
오, 진짜.
오.
일단 그런 거 다 모르고 그냥 기분 좋게 선물할 수 있잖아.
그치.
오.
성년의 날이니까
뜻하지 않게.
딱.
꽃이랑 이거랑 주면서 냄새도 맡고 키스까지 딱 하면은
아, 발라주면서 해요. 딱 이제.
아, 어딜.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이제.
<laughs>